민주, 한국당 대선 불복, 촛, 불혁명 웬 정부에 대한 심각 한 모욕, 한국 대통령, 어, 디까지 하는지 밝혀야, 댓글 조작진 상규명 특위, 구, 성여야는 설연 유천날인 이일, 에도 김경수 경남지사의 일심, 실형 선고를 놓고 난타전을 벌였다. 전국을 강타한 김 지사, 위 일심 판결이 설밥상머리와 제에 오르며 설리후민심의향, 배를 좌우할 것이라는 판단에 따라 여야는 한치의 양보 없는 프레임 대전을 이어갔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공, 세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자유한국당을 향해 촛불혁, 명에 대한 모욕이라며 대선 불복 프레임을 걸었고, 제일 야당인 한국당은 민주당의 재판 헌법 불복을 거듭 주장하며 김 지사 사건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이 입장 표명을 촉구했다. 민주당 강병원 원내 대변인은 이날 연합뉴스통화에서 한국당 당권 주자들이 김 지사 일심 선고 후에 대선 불복을 이야기하면서 앞뒤 가리지 않고 막말에 가까운 말 들을 국민들에게 던지고 있고, 한국당 출신 법제사법위원 이 대통령에 대한 특검을 주장하고 있다 고 밝혔다. 그러면서 국민이 만든 촛불혁명, 과거로 인해 탄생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 짜고 민을 기만하는 것이라고 비난했다. 강원내 대변인은 지난 이천십육 년 겨울 국민들 이 촛불을 들고 일어나 긴 겨울을 보내며 헌정 파괴 세력의 심판을 내렸는데 마치 그것을 댓글 조작으로 이룬 것처럼 국민들의 투쟁과 촛불을 폄훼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했다. 그는 한국당이 기댈 수 있는 지지 세력이 태극기부 대뿐이라서 이러는 것인가. 국민정서와 동떨어진 모습을 보일수록 한국당은 전국민의 비웃음을 살 것이라고 꼬집었다. 김 지사의 일심 판결에 대한 비난도 계속됐다. 민주 당 박찬대 의원은 페이스북 글에서 재판부의 범죄 사실 판단이 대부분 심증이다. 온 국민이 관심을 모은 중요한 재판에서 김 지사 유죄를 떡 받치는 표현마다 로 보인다, 로 보이고 라니 라며 심증만으로 유죄 선고와 법정 구속 우리의 눈에는 누가 유죄로 보이나 라고 썼다. 한국당은 연휴에 도국회 본관에서 릴레이 농성을 이어가며 대여 공세를 퍼부었다. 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와이티엔 인터뷰에서 여러 의혹에 대해 청와대에 수차례 답을 달라고 요구했으나 오늘까지 나흘째 답이 없다며 김 지사가 지근거리에서 대통령을 모셨는데 대통령이요 디까지 알고 있는지 답해야 한다 며 청와대의 입장 표명을 촉구했다. 그는 또한 여당 이사법부 판결에 대해 판사 개인을 공격하거나 사법농단 세력의 조직적 방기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심판결 뒤집기 시도로 밖에 안 보인다 며 사법부를 압박해 삼권분 립을 흔들고 사법부를 마치 주 머니한 공깃돌처럼 만들면 좌시하지 않겠다 고했다. 또 한한국 당당권 주자인 홍준표 전 대표는 신의 한수 유튜브 그 방송에 출연, 대통령이 댓글 조작 사건에 관여했, 는지 특검으로 다시 조사하고 관여 정황이 나오면 대통령 스스로 물러나는 게 맞다고 주장했다. 한국당은 여상규의 원을 단장으로 하는 김경수 드루킹 댓글 조작 부실 수사 및 진상규명특별위원회를 구성했다. 나아가 한국당은 전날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이 심유 재판결도 거론했다. 김 정재원 대변인은 논평에서 민주당은 성폭행범 안희정 전지사 판결에는 입도 뻥긋 고 있는데 이번에도 불복하 또 탄핵하자 할 것인가 라 며 전권입 맛과 비위에 맞지 않으면 사법부 판결마저 난도 질하던 민주당이기에 이번 판결에 대한 침묵은 이외라고 비꼬았다. 또한 여야는 한국 당최교일위원회 미국 출장 시스트립바 방문 의혹을 두고도 논쟁을 이어갔다. 민주 당이해식 대변인은 구두 논평에서 최 의원의 뻔뻔함이도 를 넘어서고 있다. 며 자신 의 행동에 대한 반성의 기색도 없이 졸렬한 변명만 하고 있다. 한국당은 최 의원을 즉각 조사하고 징계 조치를 취해야 한다. 고강조했다. 이에 한국 당나 원내대표는 유튜브 방송에서 여당이 정치 공작으로 야당의 언제갈 물리기를 시작했다. 며 저희 당 의원이 열 희일한 것을 의혹으로 고발하거나 이상한 문제를 터뜨리 여정치 공작을 하는 것에 대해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맞섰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 지슈폴 진행 중 이천십구 점 영일 점 이팔에서 이 십구 점 영이 점 일일 은행대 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 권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 기준, 금리, 코피엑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 임대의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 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